술 한잔 마시고 피파를 하는데 먹혔다? 또 먹혔다? 다 디디로 먹혔다. 나는 화려한 축구를 좋아해서 그딴 디디 같은 거 안 했는데 사실 준한 아저씨랑 못했지. 좌우지간 나도 해봐야겠다. 그냥 대충 디디 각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내 디디는 왜 이렇게 약하냐? 상대 선수들은 엄청 세게 나가던데 여기서 연습을 해도 이러네? 아, 쉽지 않군. 모르면 배워야지. 우리 아저씨 형님들도 나이 있다고 저처럼 대충 하지 마시고 모르면 배우시다. 짜잔! 드디어 나도 배웠다. D, D, 디디가 아니고 D, D. 먼저 이걸 하려면 게이지를 켜야 한다. 나는 그동안 게이지도 안 보고 너무 대충 했었구나. 아무튼 D를 먼저 길게 누르고 게이지를 반 이상 채운 상태에서 D를 또 눌려야 한다. 그러려면 선수가 공을 길게 차고 있을 때 해야 한다. 이렇게? 그래서 처음엔 슈팅 공간을 확보해야 해서 어려웠지만 쓰면 쓸수록 골도 잘 들어가고 아주 재미있었다? 나도 이 정도 골 넣으니까 피파 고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혹시 아직도 D, D를 못하는 아재분들이 계신다면 저를 따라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좌우지간 다른 사람들에게 디디를 알려줄 때는 디디가 아닌 디디로 알려주자. 그럼 수고요.